자, 반갑습니다. 씨아이에스 주주 여러분들. 자, 오늘도 씨아이에스가 좀 빠졌기 때문에 아마 걱정이 좀 많이 되실 겁니다. 일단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는 씨아이에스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드렸던 부분인데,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어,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그 이유가 뭐냐면, 어, <clears throat> 딱 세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세 가지 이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씨아이에스 걱정하지 말아야 될 세 가지 이유. 자, 첫 번째가 뭐냐면 여러분들, 어, 악재는 다 나왔습니다. 자, 악재가 다 나왔는데, 자, 오늘까지 해서 여러분들 씨아이에스와 이제 관련된 좀 안 좋은 내용이 좀 나왔습니다. 그죠? 직접적인 영향은 아니지만 간접적으로도 씨아이에스에 대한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한 그런 내용입니다. 자, 엘지엔솔 지엠 합작법인 미국 삼 공장 건설에 대한 스톱, 이란 내용이에요. 자, 엘지에너지솔루션 북미 생산 공장 현황을 좀 살펴보면, 자, 캐나다의 스텔란티스 합작법인 넥스트스타 에너지와, 자, 온타리오주 원저시에 여러분들 사십구 기가와트짜리, 어, 공장이 올해 하반기에 가동될 예정입니다. 자, 캐즘이 계속되고 있다라는데 올 하반기에 가동이 예정이랍니다. 근데 가동이 어, 가동을 좀 지연시키겠다라는 뉴스는 나오지 않고 있어요. 음. 그리고 지금 현재 엘지엔솔이 지금 전기차 라인 이에스에스용으로 좀 전환을 하고 있는 상태고, 자, 지금 현재 애리조나 퀸크릭 쪽에 여러분들 오십삼 기가와트짜리 건립이 일시 중단, 그죠? 일시 중단. 이게 폐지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음, 폐지가 아니에요. 왜냐면 지금 현재 대선과 관련된 내용에 좀 시선이 돌다 보니까 트럼프가 뭘 하고 있습니까? 전기차 <laughs> 보조금? 어, 웃고 있죠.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반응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 자, 이게 지속될 것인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이게 왜 아니냐라고 제가 말씀드리냐면, 자, 우리 이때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십 년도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돌아가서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십 년도. 이십 년도에 여러분들 코로나가 있었습니다. 그죠? 이월 후반부터 여러분들 삼월 중순까지 시장이 그냥 미친 듯이 이렇게 빠졌었어요. 더 빠진다, 더 빠진다, 더 빠진다 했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됐어요? 그죠? 계속 반등을 했습니다. 계속 반등을 했어요. 악재, 엄청난 악재였지만 이때부터 여러분들 뭐 전 세계적으로 각, 각 국가마다 문 걸어 잠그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막 확진자 엄청나게 늘어나고 난리도 아니었는데 시장이 계속적으로 상승을 했어요. 씨아이에스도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차전지도 여러분들 이런 관점으로 좀 보시길 바랄게요. 물려 계신 분들 심정은 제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잘 알고 있어요. 저도 많이 물려봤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제가 늘 강조드리죠. 어, 여러분들께서 씨아이에스에 대해서 걱정하지 말아야 될 이유 두 번째가 제가 늘 강조드리는 겁니다. 그죠? 두 번째.
<clears throat> 이익에 따른 움직임입니다. 그죠? 자, 이익에 따른 움직임 명확하게 얘기를 해서, 자, 이익이 상승하면 여러분들 주가도 상승을 해요. 이익이 안 좋으면 여러분들 주가도 빠집니다. 이걸 네가 어떻게 단정 지을 거야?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기존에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다들 아십니다. 다들 아세요. 자, 제가 여러분들 삼성전자에 대해서 좀 비유를 좀 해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는 차트가 여러분들 <clears throat> 자, 이 재무 차트고요. 삼성전자 월봉의 분기 실적 기준으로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자, 요거는 여러분들 이 선은요, 이 당기순이익이고 밑에는 영업이익이고 밑에 하단에는 매출액이에요. 근데 이 당기순이익의 흐름과 주가의 흐름이 매우 흡사합니다, 여러분들. 이익의 증가, 주가의 상승, 이익의 하락, 그쵸? 이익의 감소, 주가의 하락, 이익의 성장, 주가의 상승, 이익의 하락, 여러분들 주가의 하락, 그죠? 이익이 성장하고 있죠? 주가가 여러분들 오르고 있잖아요. 그쵸? 음. 자, 씨아이에스 여러분들 이익이 지금 어떤가요? 자, 씨아이에스도 한번 볼까요? 테마성으로 한번 크게 움직인 적은 있지만, 그죠? 움직, 움직였던 부분은 있지만 지금 현재 씨아이에스 분기 실적, 자, 지금 현재 분기 예상치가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연간 예상치가 나오고 있어요. 자, 이십사 년도 사천사백구십억. 어, 이걸 보여드리는 게 확실히 낫겠다. 그죠? <clears throat> 자, 올해 여러분들 매출액이 작년보다 약 한 천삼백억 정도 더 늘어나고요. 영업이익은 약 한 이백팔십억 정도 더 늘어날 예정이고, 그리고 당기순이익은 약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증가하는 수치입니다. 내년은요? 내년은 또 여러분들 오천구백십억에 대한 매출이 예상되고요. 영업이익이 팔백구십억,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이 육백구십억이에요. 영업이익률을 보시면 십사 퍼센트대 십오 퍼센트대를 예상하고 있고요. 알오이 같은 경우 여러분들 십칠, 십구로 지금 현재 집계되고 있습니다. 이피에스도 여러분들 점점 증가를 하고 있어요. 이게 굉장히 여러분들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익의 증가. 즉 지금 현재 씨아이에스가 주가가 빠지는 부분은 외부적인 이슈로 인해서, 그죠? 이 시장 참여자들이 억거지로 지금 현재 주가를 억누르는 형태로 확인이 되고 있다. 제가 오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자, 이런 흐름 때문에 여러분들이 심리적으로 힘들고 이걸 팔까 말까에 대한 고민이 많이 들고 지칩니다. 그죠? 그런 지치는 현상이기 때문에 어, 이거는 조금만 여러분들 조금만 더 집중해서 좀 보신다면 씨아이에스는 지금 팔 종목이 아니라는 거죠. 뭐 전기차 아까 뉴스도 보셨겠지만, 자, 이 뉴스가 씨아이에스에 영향을 주는 이유가 씨아이에스가 전극 장비를 여러분들 엘지엔솔과 삼성에스디아이에 공급을 하는데, 자, 이렇게, 이렇게 건립이 일시 중단이 된다면 어, 씨아이에스가 납품을 해야 되는데 이 납품 기일이 밀리는 거 아니냐, 그죠? 시장에서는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그죠? 건립 일시 중단이면 납품이 어, 미뤄질 수는 있어요. 근데 이게 취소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이게 중요하다. 여러분들 주가에 흔들리지 마라. 그래서 여러분들 크게 벌 수 있지만 이런 흐름 때문에 여러분들 어떻게 됩니까? 그쵸? 이 반등 직전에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여러분들 팔게 돼요. 그리고 나서 주가는 오르죠. 그쵸? 지금 현재 이 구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절대 휘둘리지 마십시오. 그리고 자, 엘지엔솔 여러분들 지금 뭐 건립일시 중단이라고 하지만 지금 혼다 합작법인과 여러분들 이십사 년 올해 말 완공 목표로 건립 중에 있고요. 자, 조지아주 브라이언 카운터, 어, 카운티도 내년 완공 목표로 건립 중에 있습니다. 이미 건립된 것도 있고요. 너무 이런 뉴스에 여러분들, 어, 휘둘리실 필요는 없다. 다만, 어, 밀릴 수는 있죠. 그죠? 밀릴 수는 있지만 주가의 하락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크게 실망하거나 하실 필요는 없다. 어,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뭐 배터리 주 트럼프 리스크 코스닥 팔백 선의 위태 위태 그죠? 자, 오늘 시장을 보면은, 어, 이차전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반도체도 여러분들 어, 힘을 못 썼습니다. 삼성전자부터 시작해가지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뭐 일조 오천억, 일조 삼천억 거래가 됐고, 밑에 이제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도 여러분들 마이너스 칠 퍼센트, 육 퍼센트 뭐 난리도 아니었죠. 그죠? 이차전지도 마찬가지예요. 마이너스 육 퍼센트, 칠 퍼센트대. 그죠? 자, 이거는 시장 분위기에서 나타나는 부분이고, 자, 이 분위기가 끝나면 여러분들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 그냥 여러분들 가벼워진 상태로 그냥 날아갑니다. 돌려줄 때 빠르게 돌려줘요. 자, 지금 현재 미국 야간 선물 나쁘지 않습니다. 좋아요. 걱정할 게 없다. 자, 세 번째 여러분들. 자, 세 번째 여러분들 이게 가장 중요하죠. 어, 세 번째가 여러분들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가 뭐냐면 <clears throat> 전기차 시장입니다. 자, 트럼프가 여러분들 전기차 시장을 막겠다라고 얘기를 한 게 아니라, 그죠? 어, 이거 나중에 내가 대통령 되면 이 세제 혜택을 덜 주겠다. 어, 지원금을 덜 주겠다라는 얘기인데, 그죠? 지원금을 덜 주더라도 지금 현재 자체적으로 여러분들 이 완성차 업체들 간에 여러분들 가격 경쟁이 생기고 있습니다. 가격 경쟁. 자, 그리고 지금 배터리를 여러분들 저렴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 이 셀 기업들, 그 안에 있는 이 소재 기업들이 보다 저렴하고 성능이 좋은 배터리를 만들기 위해서 기술 개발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현재 엘지엔솔이 LFP 시장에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유럽에 여러분들 처음으로 이제, 어, 계약건이 나왔죠. 가격 경쟁력이 시작이 됐고, 그쵸? 완성차 업체들이 내연기관차를 줄이면서 전기차를 좀 더 늘리기 위한 공장도 여러분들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장비 쪽에서 특히 이제 피엔티라는 기업이, 어, 습식 공정이 아닌 건식 공정으로 여러분들, 어, 성공적으로 자, 테슬라에 납품을 했다는 소식이 나왔어요. 자, 기술의 경쟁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에 맞춰서 씨아이에스는 여러분들 뭐라고 있습니까? 전고체, 전고체 배터리 제조용 여러분들 장비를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지금 현재 오 단계 테스트를 지금 진행하고 있잖아요. 이건 뉴스에 안 나올까요? 뉴스 나옵니다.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만큼 발빠르게 여러분들 배터리 시장도 변화를 하고 있습니다. 가격 경쟁력은 자연스러운 거고요. 거기에 이제 가격은 떨어지지만 성능이 더 좋다? 그러면 전기차를 안 탈 이유가 없겠죠. 실제로 지금 전기차를 타시는 분과 내연기관차를 타고 계시는 분들, 그죠? 각각의 이 장단점이 있겠지만 전기차의 장점은 뭐예요? 한 달에 여러분들 충전 만 이천 원으로 <laughs> 가능하대요. 내연기관차들 어때요? 한 달, 그죠? 얼마예요? 기름값만 해도 보통 한 이십만 원 정도 우리가 예상을 해야 되잖아요. 그만큼 싸다는 얘기예요, 유지관리가. 그럼 결론적으로 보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전기차가 내연기관차보다 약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더 비싸다라고 하더라도 유지관리하는 데 있어서는 전기차가 오히려 더 싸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또이또이예요. 이렇게 이제 시장이 이 많은 사람들이 인식이 바뀌는 시기가 곧 도래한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십 년, 이십 년이 아니라 여러분들 꾸준히 여러분들 이 배터리 시장은 증가할 수밖에 없어요. 왜? 이에스에스 시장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게 지금 씨아이에스라든지 아니면 이차전지 장비 쪽 아니면 소재 쪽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뭐요? 그쵸, 메리트라는 겁니다. 시장이 존재를 해요. 실체가 있는 이에스에스 시장이 존재를 하고요. 전기차 시장이 끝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힘들어하지 마십시오. 지금 이 순간에서 여러분들이 힘들어서 나가 떨어지게 된다면 여러분들, 그쵸, 여러분들이 팔고 나서 이 기업은 주가의 상승이 나옵니다. 절대 여러분들 어, 힘들어하지 마시고, 힘들겠지만 아, 힘들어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힘들어하지 마시고 여기 들어오시면 돼요. 여러분들 여기 들어오시는 방법은 간단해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만 해주시면, 그죠? 구독, 좋아요만 해주시면 우리 여러분들 이 무료로 텔레그램 이용할 수 있게 도움을 드릴 겁니다. 아, 여기 여러분들 영상 하단에 보시면 여러분들 여기 제목이 있잖아요. 그죠? 제목 밑에 이 더보기란이 있어요. 이 더보기란에다가 여러분들 제가 텔레그램 입장 링크를 남겨놨으니까 그거 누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힘들어하지 마시고 들어오십시오. 들어오시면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보다 더 많은 내용들을 여러분들 아실 수가 있어요. 음. 들어오시면 다 아십니다. 무료고요. 입장료 안 받습니다. 아시겠죠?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좀 넓게 좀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장을 넓게 보셔야지 좁게 보면 여러분들 벌 것도 못 벌어요. 음. 이건 진짜 팩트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오늘 씨아이에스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크게 뭐 문제 있는 기업이 아닙니다. 아시겠죠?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내일 오전 시장도 화이팅 하십시오. 저는 제갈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